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인테리어 유튜버 나르라고 합니다.
자, 나르님한테 궁금한 거 여러분들이 현재 있으시면은 물어봐 주시면 제가 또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케아, 여러분들 이케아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저희 같은 이제 인테리어 초보들은 가면은 뭘 사야 될지 진짜 몰라요. 근데 이케아에서 진짜 하나만, 이거는 진짜 꿀템이라서 갖고 있으면 개꿀 딱이다.
음, 음,
커텐?
커튼.
뭐라고 치면 돼? 뭐 품번이라던가 이름이 있어요?
이케아 커튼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죠.
이게 비싸던데?
이케아 커튼. 이케아가 모든 제품이 그냥 일반적으로 온라인몰에서 구입하실 수 있는 것보다 네, 훨씬 더 저렴하고 디자인도 다 예뻐서 패브릭 제품 추천입니다.
아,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패브릭 제품들은 전반적으로 하는 한국 회사보다 저렴하고 품질도 좋은 편이다.
네, 네, 다 좋아요. 네네네.
어, 소재도 좋은 편이다.
소재도 좋, 좋고, 음.
하나만 더.
이케아 안락의자?
이케아 알라 의자?
어, 포앵.
포앵?
네.
이름이 이상하네. 포앵. 아, 요런 거 이쁘네. 이, 이것도 포앵이에요? 어, 전 검정 좋아하니까.
네네. 네네. 색깔이 되게 다양해요.
예.
이런 나무색도 선택하실 수 있고 쿠션색도 선택하실 수 있어요. 편하고 되게, 어, 쓰시는 분들 다 되게 만족하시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누구나 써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제품.
가격이 얼마예요?
싼 거는 삼만 구천 원짜리부터 해서 비싼 거는 한 십이만 구천 원?
음.
그러니까 다 달라요.
이게 소재마다 다른 거예요?
쿠션 솜, 쿠션 커버 소재마다도 다르고요. 하드웨어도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음, 삼만 원대부터 십만 원 초반대까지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 앉아보시고 방구도 좀 껴보시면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십, 음, 음, 음.
포앵.
수세미가 진짜 좋아요. 예뻐요. 싸고. 어, 딴 데 안 팔아. 그러니까 이, 이런 거예요. 이거 다른 데서 다 많이 살 수 있는 것들 많이 있잖아요.
예예.
근데 그 수세미는 이케아밖에 안 팔아요.
다른 데 가도 이 수세미는 그 수세미는 그 거기밖에 안 팔아요.
아니에요. 그 모양의 수세미는 이케아밖에 없어요. 저 이거 제 채널에 이거 컨텐츠 있거든요. 이케아 제품 추천해드리는. 거기서 댓글로 이 수세미 어?
예.
이케아 가서 사왔는데 너무 좋다고 얼마나 그런 댓글 많았는데요. 네, 요겁니다.
이거예요?
네, 요겁니다. 예쁘죠?
이게 뭐가 예뻐요? 아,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면 그냥, 그냥 음식점 주방에 있는 그거 같은데?
어, 음식점 주방에서 어디 이거 어디 있어요? 없어요.
아, 진짜요?
네.
이게 얼만데요?
이거 세 개 천이백 원.
진짜요?
네.
싸긴 싸네.
그럼요.
어.
그리고 흰색이고 싼 거 그냥 마트에서 막 녹색 수세미 이런 거, 예?
예. 예. 예, 예.
그런 게 인테리어를 망치는 약간 주범이에요.
아,
사람들이 약간 인테리어를 한다고 하면은 막 내가 거기다 페인트 칠하고 막 바닥 다 뜯어고치고 이런 게 인테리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그런 내가 평상시에 쓰는 거를 예쁜 거를 쓰시는 게 더 집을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맞지. 어, 이건 진짜 맞다. 예를 들면은 옷도 마찬가지인 게 다 괜찮게 해놓고서 양말을 실수로 안 보인다고 생각해서, 아니면 안에 이너를 컬러를 이상한 걸 갑자기 노란색을 입어버린다던가 밸런스적으로 깨지는 거를 지금 수세미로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수세미로 같은 거예요.
네. 네.
인테리어니까. 여러분들 고무장갑도 노란 그게 뭐야 아이보리색 예쁜 거 있잖아요.
네. 그럼요. 회색도 있고, 네, 베이지색도 있고, 네.
예, 그럼 음, 그럼 그럼 와, 이거 맞는 말이네.
네.
수세미 추천해가지고 이케아의 수세미를 구하는 게 어려워서 심지어 제가 사려고 했는데도 없어서 못 샀다니까요.
아, 이케아의 수세미를 품절시켰다?
그럼요, 그럼요.
본인이?
네.
이케아, 이케아에서 혹시 뭐 받으시는 거 있어요?
아, 없어요.
이케아 연락 절대 안 와요?
네, 이케아에서도 저한테 진짜 십 원도 준 적 없어요.
이케아 관계자분 혹시 친구라도 있으면 전달해주세요. 이 나르님이 이케아 수세미를 품절시켰습니다.
네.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